하이힐 신는 여성을 위한 발 통증 완화법. 여성 보행 구조와 뇌의 적응 메커니즘. 행복한 브레인. 하이힐을 신는 여성들 사이에서 가장 흔한 고민은 단순한 발바닥 통증이 아닙니다. 발 앞쪽의 화끈거림, 엄지발가락 관절 통증, 종아리 당김, 심지어는 무릎과 허리 통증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하이힐이 발에 부담을 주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보다 근본적으로는 뇌가 비정상적인 보행 패턴에 적응하면서 통증 회로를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하이힐을 신으면 체중 중심이 발뒤꿈치에서 전족부, 즉 발 앞쪽으로 강하게 이동합니다. 이로 인해 발바닥의 압력 분포가 급격히 바뀌고 뇌는 이를 불안정한 지면으로 해석합니다. 이때 뇌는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발가락을 과도하게 움켜쥐게 만들고 종아리와 발바닥 근육을 지속적으로 긴장 상태로 유지합니다. 이 긴장이 누적되면 통증 신호는 점점 더 빠르고 강하게 발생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남성보다 발의 횡아치와 종아리 근육 길이가 상대적으로 짧아 하이힐 환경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문제는 통증이 있어도 예쁜 신발이니까 참고 신는다는 선택이 반복되면서 뇌가 이 상태를 정상 보행으로 학습해버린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형성된 것이 바로 하이힐 통증 기억입니다. 통증 완화의 핵심은 발을 강하게 주무르거나 스트레칭하는 것이 아니라 하이힐로 인해 왜곡된 발과 뇌 연결을 리셋하는 것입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신발을 벗은 직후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붙인 채 서서 체중을 앞뒤로 천천히 이동하는 동작입니다. 이 움직임은 뇌에 지금은 안정적인 지면이라는 신호를 보내 과도한 근육 긴장을 빠르게 낮춥니다. 다음으로 효과적인 방법은 발가락 벌림 호흡입니다. 의자에 앉아 발을 바닥에 둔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며 발가락을 최대한 벌리고 내쉬며 힘을 빼줍니다. 이 동작은 전족부에 몰린 압력을 분산시키고 발바닥 감각 수용체를 다시 활성화합니다. 중요한 점은 하이힐을 완전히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신은 뒤 반드시 회복 루틴을 갖는 것입니다. 짧은 리셋 루틴만으로도 뇌는 이 통증 상태는 지속되지 않는다고 학습하게 되고 발 통증의 만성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하이힐 발 통증은 나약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적 부담과 뇌의 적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발을 다시 느끼게 하는 순간 통증은 생각보다 빠르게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하이힐 신는 여성을 위한 발 통증 완화법. 여성 보행 구조와 뇌 적응 메커니즘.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